자, 코코 이렇게 되면은 6000점 달성을 했습니다. 어? 슈퍼 에픽 이상 확정이라 그랬는데? 와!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쿠키런 모험의탑 오늘 신규 쿠키 레몬 제스트 맛 쿠키가 등장했습니다. 아, 얘 생긴 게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아, 요거를 오늘 좀 무조건 뽑고 싶은데 제가 이 레몬 제스트 쿠키 업데이트만을 기다리면서 무과금으로 49,650 크리스탈 모아놨습니다. 레전드죠. 다 걸고 무과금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좀 운이 좋아가지고 호밀 5성을 꽤 빨리 찍었어요. 호밀 5성 찍고 나서 그 이후로는 진짜 뽑기 한 번도 안 하고 무조건 싹 다 모았거든요. 크리스탈을 얻을 수 있는 수급처가 생각보다 많아요, 여러분들. 이번에 다운로드 기념도 그렇고 쿠폰 입력 보상, 타임 어택 이벤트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스토리 일단은 다 밀었습니다. 챙길 수 있는 크리스탈 다 챙겼고요. 뽑기권도 다 챙겼습니다. 그리고 뭐 곰젤리 교환소에 있는 것도 뭐 말할 것도 없이 다 샀기 때문에 크리스탈이랑 뽑기권 최우선적으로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제 크리스탈 진짜 달달하게 많이 얻을 수 있는 데가 은근히 성장 던전에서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보시면 S등급, S 플러스 등급을 클리어했을 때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짜잘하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고 다 챙겼습니다. 돌파석 최강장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진짜 숨겨진 꿀 크리스탈 파밍처 유리미궁입니다. 여기 왼쪽 하단에 있는 이 별보상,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 500개, 1000개, 1500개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거 다 깨면 3000개였을 거고, 여기 스테이지별로도 크리스탈 이렇게 짭짤하게 주면서 마지막엔 또 900개 이렇게 줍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49,650개 모아놨고요. 본격적으로 오늘 레몬 제스트 쿠키 뽑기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제 목표는 5성입니다. 자, 재물부터 갑시다. 상시 모집 50개 갑니다. 일단 재물로 먼저 확확 뽑아버릴게요. 조졌고 기대 안 해요, 여러분들. 재물입니다. 여기서 좋은 에픽 쿠키가 오히려 나오면 안 돼. 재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재물, 일단 재물이 괜찮아.
아무튼 마지막 상시 모집. 오케이. 에픽 진짜 하나도 안 나왔네. 치킨 6개 남았으니까 1회 모집 6번만 더 해볼게요. 에픽 그래도 하나는 나와주지 않을까? 제발. 에픽 진짜 하나도 안 나온다고? 아니, 마지막. 와, 잠깐만. 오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잠깐, 이거 맞아? 우리 개똥 재물들은 다 갖다 바쳤고요. 이제부터 진짜야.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모험의탑 운영진분들 보고 있죠? 이제 진짜 갈 거예요. 저 진짜 뽑습니다 이제. 잠깐만, 황금 티켓은 안 나왔고요. 황금 티켓 안 나와도 레몬제스트 나오지 않아? 자, 레몬제스트 문 박차고 나와! 아, 어디 갔어? 아, 다크초코 not bad입니다. Not bad. <laughs> 누구세요? 아니, 용감한 쿠키 영혼석 2개 주면서 왜 이렇게 벅차고 튀어나와?
안녕하세요.
뭔데? 아니 뭐 common 쿠키들 주제에 뭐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 <laughs> 와, 뭔데? 이거 버그야? 아니, <laughs> 와, 이거 진짜 오늘 조졌다. 이거 약간 느낌 안 좋은, 느낌 쎄한데?
아니 천사맛. 이거 연금술사잖아. 아, 야, 용쿠 버그 걸렸는데 이거 확실한데 이거 버그가. 아니네. 용쿠 5성도 아니네. 근데 뭐 자꾸 저렇게 멋진 척하면서 나와. 자, 다음. 제발 그냥 스킵. 오! <laughs> 일단은 레몬제스트 처음으로 뽑았습니다. 무과금으로 첫 레몬제스트 20분의 1 뽑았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끝이야? 아, 제발 황금 티켓 좀 줘봐. 자, 바로 스킵 누를게요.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간 큰 코 다칠걸?
오! 아, 아니 저기요. 아니, 철진한 크림소다가 왜 여기서 나와? 아, 왜 이제 나와? 아, 오!
매운맛을 보게 될걸?
나왔다! 아, 매운맛은 아닌데? 아, 매운맛, 그치. 아, 레몬제스트가 매운맛이면 이상하잖아. 상큼한 맛이어야지. 끝이야? 어, 레몬제스트 영혼석 2개? 나 빼듭니다. 그래도 한번 나와주라. 아, 쿨하게 가자. 아! 너무 쿨했나? 다 한 번 더 쿨하게. 쿨하게! 아, 잠깐만! 이러면 천장인데? <laughs> 이거 1회 뽑기로 천장 일단은 찍을게요. 자, 왔습니다. 제 계정 첫 레몬제스트. 아, 밍모 놀리러 왔네. 아, 밍모가 보고 있어가지고 지금 운이 안 좋은 거였네. 아, 이거 밍모가 똥손이라 가지고. <laughs> 자, 이거는 확정이니까 한번 봅시다. 어떻게 나오는지. 아, 이렇게 막 보랏빛으로 열차가 튀어나가야 되는구나. 아, 열차 안도 보라색이네. 이래야 에픽이 나온다는 거구나. 아, 이래야 에픽 완제가 나온다는 거였어. 문도 보라색이고요. 레몬제스트. 아, 그렇지, 그렇지.
생각보다 짜릿할 거야.
얘는 생각보다 짜릿할 거야구나. 아, 그렇지. 이렇게 짜릿짜릿하게 뽑았습니다. 아,
네, 혼자서도 충분해.
너 혼자서 충분하다고? 그러면 5성은 돼야 충분할 것 같은데. 제가 10회 뽑기 지금 이제 10번 할 수 있거든요. 한 개도 안 남으면 딱 천장이야. 갑니다. 보라색인지 한번 보자. 아니, 못해도 완제 하나는 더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천장 찍기 전에 진짜로? 아, 이것도 망했어. 아, 나는 솔직히 이 정도면 5성 찍을 줄 알았어. 나 5성 찍을 줄 알았는데. 와, 잠깐만. 아, 아니다. 이거 재접속해야겠어. 여러분들 저 재접속합니다.
A few moments.
아, 이거 업데이트 안 해서 안 나온 거네. 업데이트 기운! 와! 보라색! 나이스! 이거지! 파워 여러분들 업데이트 해야 된다 그랬잖아. 제발 레몬제스트야 와줘! 누구세요? 아, 잠깐만, 저 크림소다 아니었어? 아, 잠깐만. 아, 진짜 장난하지 말자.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간 큰 코 다칠걸?
아, 야 무슨, 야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니 무슨 쿠키런 모험의탑 오픈 초창기 오픈으로 돌아가셨어요? 철 다 지났는데 크림소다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래도 업데이트 해가지고 지금 좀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거 망했고요. 오!
생각보다 짜릿할 거야.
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뭐야, 망한 줄 알았는데? 보라색으로 안 빛나가지고 망한 줄 알았는데 완전 나왔어. 아, 이러면 5성각 나왔다 여러분들. <laughs> 아, 근데 99에 나왔네. 다음 천장은 불가능이네. 바로 5성 가야지. 아, 근데 이거 망했는데? 아, 망했고. 야, 3번밖에 안 남았어 이제. <laughs> 제발. 아, 잠깐, 이거 잘못 찍은 것 같은데. 곰돌이야. 아니야? 망했고요. 근데 황금 티켓 진짜 한 번도 안 나온다. 황금 티켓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마지막! 마지막 우엉이가 뽑아볼래?
우와!
우엉이 금손이잖아.
금손 우엉이가 레몬제스트 뽑고 가겠습니다.
20회 뽑기에서 완제 3개만 뽑아주세요.
아, 레몬제스트가 3개 나오면 된다고요?
<laughs> 네.
아, 그거 버그 아닌가요?
아니에요. 나올 수 있어요.
아, 홀릿의 마지막 크리스탈 쓴다.
우엉님이라면 제발 제발 내 마지막 크리스탈. 아, 일단 황금 티켓은 아니에요.
가자.
제발. 아, 망한 것 같은데? 아! 망한 것 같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아.
미안해요.
오! 오! 영혼석 2개! 오!
내가 그 영혼석 2개를 뽑아줬어요. <laughs>
<laughs> 완제 2개를 뽑아달랬더니 영혼석 2개를 뽑아주셨네요.
영혼석 2개를 뽑아드렸습니다.
끝났네 여러분들. 와, 아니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근데 진짜? 자, 그래도 이게 픽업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자, 2성 찍어주면 3성까지는 되겠다. 자, 2성으로 스킬 데미지 올려주고요. 승급 완료, 보호마스터, 픽업 보너스. 이게 좀 달달하긴 해. 아, 그래도 10개 줘가지고 3성은 찍었네요. 아, 근데 4성을 못 찍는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이제 찐입니다. 장비 뽑기! Uncommon epic, rare super epic 10개, epic unique 9개, super epic에서 unique 2개 있습니다. 여기서 레몬 제스트 unique 무기 뽑으면 끝인 거잖아 그냥. 오늘의 재물 7개. Epic 1개 나쁘지 않아. 이거는 신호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것도 사실상 재물이죠. Super epic! 이제 이게 찐이거든요. Unique! 자, 나머지 절반. Unique! Unique! 아! Super epic만 뽑자. Super epic만. 와! 여기까지가 재물이고요. 오늘의 찐막 unique 하나만 주세요 제발. 우리 쿠키런 관계자님 보고 계십니까? 제발 하나는 줄 수 있잖아. 아, 이거 좋아. 바다의 인어. 왜냐, 제가 아까 크림소다를 2개나 뽑았기 때문에. 마지막. 아, 이거 뽑았다. 이거 unique 뽑았다. 아, 이거 25%는 뽑았다. 나 이런 거 잘 뚫거든. 이런 운 뽑았어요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그 와중에 캐모마일 실화냐 진짜로? 그래도 unique 무기니까. 자, 일단은 뭐 아무튼 오늘 unique 무기도 하나 뽑았고 레몬 제스트 이거 뽑았잖아요 여러분들. 써봐야지 여러분들. 또 레몬 제스트 안 써볼 수 없잖아. 이번에 새로 나온 raid 5단계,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코코방울 축복 포인트가 가득 충전된 상태에서 raid clear하면은 100% 확률로 super epic 이상 등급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아, 근데 이거 clear하려면은 힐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던데 이게 쉽지 않더라고. 일단 가볼게요.
일단은 그렇지, 일반 공격 이런 느낌. 렉 걸린다 살짝. 렉 걸려. 뭐야, 사람들 순간이동하는데? 얘가 그렇게 어렵다는데 5단계가. 궁 쓰고 표식 때리면서 콤보 콤보 콤보. 그렇지 그렇지. 1단계 1페이지 좀 쉬운데? 피 금방 깎는데? 근데 레몬제스트 뭔가 세긴 세다. 아, 폭딜이 좀 쌈뽕하게 들어가긴 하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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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뭐냐? 그렇지. 이렇게 저렇게 박치기 시켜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궁 한번 넣어주고. 그렇지. 궁 한번 넣어주고 폭딜. 그렇지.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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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겨. 잠깐. 얘 스턴 걸렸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 간부 선인장 간부 두 명이 스턴 걸리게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왜 우리 팀 잘하는데 그래도? 토네이도 피해주고. 이게 토네이도 은근히 아파. 이거 잘 피해야 돼. 일단 쫄 처리 좀 해주고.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잠깐만. 그 차징 공격 넣을 때 이속 느려져가지고 그게 안 된다. 무빙이 좀 힘들다. 이 차징할 때 이거 할 때. 오케이. 3페이지 왔죠? 오, 야, 이제 시작이었어? 이제 1페이지인데? 자, 이거 선인장 박치기 잘해야 된다 들었거든요. 선인장 박치기. 그렇지. Come on. Come on. 그렇지. 그렇지. 선인장 박치기. 그렇지. 이런 식으로 선인장 박치기를 2개 이상 하면은 얘가 기절하거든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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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선인장 박치기 잘 해줘야 되고요. 아니, 토네이도가 개빡세네 이거. 딜 넣을 공간이 안 나오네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폭딜. 아, 근데 이거 5성 되면 진짜 셀 것 같긴 한데 5성 어떻게 찍냐 이거. 아, 잠깐만, 공 잘못 쓴 것 같은데? 야, 이거 5성 어떻게 찍어 진짜. 아니, 5만 크리스탈 써도 안 나오면은 5성이 너무 빡세다. 근데 5단계 첫 회 깼는데, 나이스! 별거 없는데? 내가 개쩔어서 그런가? 코코! 오, 코코! 코코! 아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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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실화냐 이거? 아, 코코! 자, 코코 이렇게 되면은 6000점 달성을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6000점 가득 채웠기 때문에 제가 다음 판에 확정적으로 슈퍼 에픽 이상 등급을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가봅시다. 일단 코코방울의 축복! 근데 별거 없네? 그냥 일단은 일반 코코랑 똑같은데 생긴 거는 어? 슈퍼 에픽 이상 확정이라 그랬는데? 와! 유니크! 와! 마법사 유니크 획득! 코코방울의 축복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슈퍼 에픽 이상이 확정인데 유니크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와, 이게 확실히 오늘 업데이트한 게 좀 갓패치란 걸 느낄 수 있는 게, 업데이트 하자마자 유니크 두 개를 이렇게 얻었거든요. 쿠모탑이 유저들 피드백 잘 받아가지고 계속해서 반영해준다는 느낌이 드는 게, 유니크 못 먹어서 탈주하신 분들 많잖아요. 이번에 돌아오셔가지고 유니크 이렇게 저처럼 하나씩 얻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레몬제스트 무과금으로 삼성 찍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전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그럼 볼바.